아. 안녕하세요, 휘캠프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한동안 캠핑 영상을 업로드를 하지 못했는데요. 가장 큰 이슈는 좀 건강상의 문제가 좀 발생을 해서 병원 진료를 좀 받다 보니까 이렇게 혼자서 캠핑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허락되지 못했습니다. 그래도 지금은 많이 좋아져서 다시 이렇게 솔로 캠핑을 나올 수 있게 됐습니다. 오늘은 우연찮게 시간이 허락이 돼서 용인에 있는 캠핑장으로 나왔습니다. 오늘 분명히 올 때는 사이트에 예약되어 있는 곳이 많이 있었는데 입실할 때 사장님께 설명을 들어보니까 예약되어 있는 사이트들은 모두 장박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결론은 캠핑장 사장님께서도 퇴근을 하셨고 이 캠핑장에는 <laughs> 저 혼자만 있습니다. 아무래도 날씨가 많이 무덥고 평일이다 보니까 예약되어 있는 사이트가 없는 게 당연할 수 있는데요. 그래도 오늘 제가 자리를 잡은 곳은 타프를 치지 않을 정도로 나무 그늘이 넓게 들이, 드리워져 있어서 이렇게 선풍기만 틀어도 굉장히 시원하게 느껴질 수 있는 곳입니다. 오늘 세팅은 메인 테이블은 스노피크의 엔트리 아이지 테이블로 준비를 했고요. 밤에 잠깐 좀 불멍도 할 생각에 테이블에 타닥 화롯대를 올려놨습니다. 그래도 확실히 동계 캠핑 대비해서는 메인 테이블 구성부터 보조 테이블, 뭐 수납 가방까지 짐이 많이 준 건 사실인데요. 이렇게 무더운 날 조그만 세팅을 해도 땀이 뻘뻘 나기 때문에 그래도 가급적이면 미니멀 캠핑을 하시는 게 가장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그늘에 있으니까 확실히 시원하네요. 자, 이제 조금 더 늦기 전에 빨리 점심부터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점심은 부대찌개입니다. 분명 나무 그늘 없는 타퍼 아래에서 이렇게 부대찌개가 됐던 라면이 됐던 뜨거운 음식을 먹었으면 굉장히 덥고 땀도 많이 났을 텐데 어, 확실히, 확실히 덜 덥네요. 더구나 이게 시간이, 점심시간이 좀 지나가고 좀 이제 오후 시간대로 접어드니까 제가 지금 여기 사이트 자리 잡은데 나무 그늘 범위가 확실히 더 넓어졌습니다. 아까까지는 차 반 정도? 음, 반 정도까지 그늘이 들어오졌는데 지금은 차를 다 덮었어요. 혹시 자리를 오늘 잘 선정한 것 같습니다.
Days we prayed have brought us here. Every step, the months, the years. My life changed for good when you said I do. Standing in your white dress, my heart beating fast. Everything I wanted Is right in front of me, my first and last.
일기예보상에 비 소식은 있긴 있었거든요. 네, 밤 시간대 한 두 시간 동안 국지성 소나기인지 그래도 강수 확률이 있어서 내심 아까 오후 그때부터 조금 걱정은 걱정이었는데 하늘을 봤을 때 별다른 뭐 비 올 조짐이 안 보여서 타프의 필요성을 못 느꼈었거든요. 근데 정말 순식간에 순식간에 다 젖어버렸습니다. 오, 장비가 다 젖어버렸어요. 네. 자, 보시면 오, 네, 필드 오피스부터 해갖고 네, 다 젖어버렸습니다. 오랜만에 타닥으로 불멍도 좀 하려고 했는데 이건 뭐 네, 그냥 다 젖어버렸네요. 근데 또 야속하게 비가 좀 잦아들긴 합니다. 그나저나 제일 걱정이 아, 네, 매트가 다 젖어버렸어요. 음. 제가 아까 텐트 코트 네, mesh를 다 열어놨었거든요. 네, 타프 치느라고 잠깐 신경 못 쓴 사이에 비가 다 들이쳐서 매트까지 다 쫄딱 다 젖어버렸습니다. 아, 설마 베개까지? 우와, 베개까지 다 젖었네요. 아, 큰일났다.
A lifetime, watching it slip away. Battle lines, clouding the picture
저는 어느 정도 정리를 다 마쳤습니다. 좀 전까지 정신없이 내리던 비도 이제 다 끝이고 오히려 지금 잠자기에 딱 좋은 기온인 것 같아요. 저는 내일 아침에 또 일찍 철수를 해야 돼서 이제 바로 잠자리 들려고 합니다. 다음번 솔로 캠핑 영상 때에는 오늘보다 더 여유롭고 조금 더 편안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